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포토프린터기를 가지고 와봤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코닥 체험단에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보내주신 이 포토프린터기로 사진을 뽑아서 폴꾸도 한번 해보고 또 이 허전한 벽에다가 인테리어도 한번 해주려고 해요. 그러면 한번 시작하기 앞서서 이 포토프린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저한테 보내주신 제품은 이 코닥 미니3 레트로 제품이고 이렇게 블랙 컬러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이 제품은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 5초에 한 대씩 팔릴 정도로 굉장히 인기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포토프린터라고 검색하시면 top 12 중에 무려 8개 제품이나 코닥 제품이 뜬다고 해요. 그래서 저한테 보내주신 구성은 이렇게 포토프린터기 본품 하나랑 카트리지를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 카트리지 하나당 인화지는 10장이 들어가 있고 총 3개의 카트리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총 30장의 인화지가 들어있는 이 카트리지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카트리지를 번들로 구입하시면 장당 한 300, 400원 정도로 구입할 수 있는 거여서 가성비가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이 제품들은 공식몰에서 구매하시면 기프트 패키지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다양한 이벤트나 정보들은 인스타그램 코닥 포토프린터 공식 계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 이 안에는 이 본체 하나랑 이렇게 설명서도 들어있고 충전 케이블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우와, 검정색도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노란색이랑 흰색이랑 검정색이 있었는데 사실 저는 노란색을 좋아하긴 하지만 이렇게 검정색도 되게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제품을 자세히 보면 사진이 인화되는 곳이 옆에 있고 이 밑부분에 이렇게 카트리지를 넣는 곳이 있고 이렇게 충전하는 곳이 있고 전원 버튼이 있어요. 크기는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 크거나 무겁지 않아서 휴대성도 되게 좋고 어디 놀러 갈 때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좋은 정도의 크기인 것 같아요. 먼저 어플을 깔아야 하나 봐요. 코닥 인스턴트 프린터라고 바로 나온다. 블루투스로 얘랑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프린터랑 연결이 됐고 저는 갤러리에 오늘 뽑을 사진들을 좀 미리 갖고 왔어요. 오늘 제가 뽑은 사진으로 폴꾸도 해보고 또 인테리어도 할 거기 때문에 감성감성한 사진들을 위주로 가지고 왔는데 이 사진들은 제가 몇 년 전에 갔던 유럽 여행에서 직접 찍어온 사진들인데 이거를 한번 뽑아볼게요.
이 제품은 정사각형으로 사진을 인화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사진이 떠요. 그리고 상단에 보면 이렇게 테두리 유무도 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기 때문에 테두리까지 같이 하면 조금 더 폴라로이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사진 색감을 보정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에 보면 자체적으로 보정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 밝기나 대비나 채도, 선명하게를 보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보정 기능도 잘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터 기능도 있어서 내가 보정을 하지 않아도 필터를 적용해서 이렇게 사진을 뽑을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일단 테두리도 안 하고 한번 이 생 사진을 뽑아볼게요. 다 됐다. 오, 짠! 사진이 이렇게 나왔어요. 뭔가 프린터기로 뽑으니까 좀 더 밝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인쇄 속도도 진짜 빠르고 화질도 진짜 좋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점선이 있어서 이렇게 뜯을 수가 있어요. 예쁘다. 이렇게 정사각형이어서 왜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릴 때 정사각형으로 많이 올리잖아요. 그 사진을 그냥 바로 이렇게 예쁘게 뽑아서 인테리어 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다른 사진들도 빠르게 인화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게 한 장씩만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복수 선택을 하면은 여러 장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진을 한 번에 뽑을 수가 있어요. 뭔가 색감이 진하니까 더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다. 짠! 이렇게 포토 프린터기로 한번 제가 뽑아보고 싶은 사진들을 쭉 뽑아봤는데 이쪽에 뽑은 사진은 폴라로이드 사진처럼 테두리를 있게 해서 뽑은 사진들이고 이쪽에 있는 사진들은 테두리 없이 그냥 딱 정사각형으로만 뽑은 사진들이에요. 엽서처럼 방 꾸미기 할 때 써주려고 이렇게 테두리 없이 딱 정사각형으로만 뽑았어요. 근데 이게 퀄리티가 진짜 좋아서 그냥 얼핏 보면 제가 평소에 사던 엽서 같은 느낌이 들어서 퀄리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뽑은 사진을 가지고 한번 다이어리에다가 붙여줄 건데 도대체가 배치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A5 사이즈 속지를 반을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꾸며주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얘를 반씩 이렇게 나눠서 속지를 한번 만들어 와 볼게요. 짠! 대충 사진에 맞는 이런 색깔들의 속지에다가 이렇게 올려놔줘 봤는데 얘네를 다 꾸미기에는 조금 많은 것 같아서 여기서 반 정도만 골라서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사진을 한번 붙여줘 볼게요. 이렇게 다 붙이고 왔는데 어떻게 붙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뭔가 이 뒤에 배경만 붙였는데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4장만 추려서 이렇게 방향을 좀 바꿔서 다시 붙여왔어요. 그래서 이 4장에다가 간단하게 폴꾸를 좀 해보려고 해요. 뭘 써주면 좋을지 몰라서 일단 제가 갖고 있는 이런 데코 스티커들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얘네들은 요번에 제가 연남동 가서 메이드바이였나? 소품샵에서 사온 것들이거든요. 이런 confetti도 사와봤고 이런 비즈 알파벳 스티커도 한번 사와봤어요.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아예 좀 사실적인 느낌의 스티커를 써줘도 예쁠 것 같아서 이거는 제가 이 메이유어데이 여기서 구매를 한 건데 이것도 한번 적절히 잘 섞어서 써줘 보려고 해요. 여기는 오스트리아 갔었을 때 찍었던 사진이에요. 앞에 막 호숫가도 있고 알프스 산맥도 보이고 이래서 신기하고 너무 신났던 기억이 있는데 날씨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 하늘이 되게 먹구름인데 이걸 살짝 보정하니까 좀 보랏빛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진은 약간 보라랑 핑크톤을 좀 섞어서 꾸며주면 예쁠 것 같아요. 뭔가 이런 리본 같은 거 옆에다가 해주면 예쁠 것 같은데 이걸 똑바로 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하는 거지. 너무 얇아서 막 구겨지고 찢어지고 난리가 나는데 삐쳐나온 거는 잘라주고. 예쁘다. 이런 식으로. 와, 예쁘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티가 잘 안 나나? 분홍색이라 티가 안 나나? 안 돼! <laughs> 어떡해, 찢어졌어. 다시, 다시. 아까워서 안 돼. 아, 또 넌 내가 꼭 써준다. 기다려라. 근데 눈에 진짜 잘 안 띈다, 이게. 일단 붙여보고. 얘가 체크니까 체크 하트 같은 것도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한 느낌은 이런 게 아니지만 뭔가 이 유니콘을 쓰고 싶은데 좀 이런 반짝거리는 이런 보석 confetti도 써줄까요? 이렇게. 이런 느낌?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수왕 스튜디오에서 샀던 건데 요 돌고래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살짝 하나 정도? 요 노란색으로 글씨를 한번 써줄게요. 여기가 오스트리아였으니까 오스트리아라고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했으니까 여기도 이걸로 좀 이렇게 꾸며줄까요? 아랫부분이 좀 허전한 것 같아서. 요거는 만타박스 스티커인데 보석 스티커가 있어서 여기다가 조금만 붙여주려고 해요. 첫 번째 페이지는 이런 식으로 꾸며줬어요.
이렇게 꾸미기만 해도 너무 재밌다. 두 번째 페이지는 뭔가 색깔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조금 하이틴스럽게 이쁘게 꾸며줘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서 이런 하이틴 느낌이나 아니면 아까 보여드렸던 May Your Day 요거 사용해줘도 예쁠 것 같아서 이게 보면 안에 진짜 다양하게 들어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고 이 곰돌이 오려서 써주면 예쁘겠다. 이런 거 진짜 하이틴 느낌 나고 예쁘다. 그쵸? 귀여워. 대신에 얘는 다 인스여서 잘라서 사용해줘야 돼요. 고양이도 있고 곰돌이도 있고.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한번 오려가지고 사용을 해주면 귀여울 것 같아. 이런 리본 같은 것도 귀엽고 이것도 귀엽겠다, 이런 거. 이런 걸로 글씨 먼저 적어줄까요? 여기도 오스트리아긴 했는데 여기는 비엔나라는 도시였거든요. 빈. 그래서 여기다가는 간단하게 빈이라고 적어줄게요. 비엔나. 오, 예쁘다. 뭔가 엄청 하이틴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일단 좀 잘라봤으니까 배치를 해서 붙여볼게요. <laughs> 전체적인 느낌은 아직 이런 느낌이고 뭔가 조금 더 하이틴 느낌으로 꾸며주고 싶은데 여기에 곰돌이 있고 막 이러니까 이 스티커도 같이 붙여주면 귀여우려나? 귀엽지 않아요? 귀여운데? 그럼 밑에다가는 얘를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컨페티가 이렇게 산산조각 났는데 여기다가 한번 붙여줘 볼게요. 뭔가 비엔나 도시는 엄청 이런 정원들도 되게 많고 궁전도 있었고 해서 초록색이랑 이런 꽃들이 진짜 많이 생각나던 도시였어요. 좀 엄청 큰 스마일 스티커를 한번 붙여줄게요. 이런 데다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작은 애들도 하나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두 번째 페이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더 하면은 너무 정신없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고 세 번째 페이지를 한번 또 꾸며볼게요. 세 번째 페이지는 이런 파란 색깔 배경에 바다가 있는 이런 사진이에요. 여기는 크로아티아 스플리트라는 도시였는데 여기가 진짜 유명한 리바거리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가 너무 예뻐서 거기서 찍었던 사진이에요. 여기는 파란 배경이기도 하고 바다도 있고 해서 이런 물방울 스티커나 아까 썼던 이런 돌고래 스티커를 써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진 윗부분에 이렇게 해서 뭔가 주렁주렁 달리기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와, 예뻐! 대박! 뭔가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쁘다. 주렁주렁. 여기는 이 색깔로 스플리트라고 글씨를 써줄게요. 스플리트. 이 오리도 뭔가 얘랑 같이 써주면 예쁠 것 같은데 얘를 오리만 잘라서 여기다가 써줄까요? 반짝반짝거려서 너무 예쁘겠다. 아, 예뻐! 진짜 예쁘다. 옆에다 붙여줄까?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도 이 돌고래를 같이 붙여줄게요. 아, 예쁘다. 반짝반짝해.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별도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마테처럼 이렇게 한번 붙여줘볼까요? 이 밑에 있는 거랑 좀 이어서? 자연스럽다. 그쵸? 예쁘다. 뭔가 채워진 느낌이에요. 빈 공간에다가 별똥별도 하나 봐가지고. 와, 예쁘다. 맘에 든다. 그리고 주위에다가 이 스티커폼 조그만 스티커를 전체적으로 좀 파랑 톤으로 너무 단조로우니까 이 색깔 저 색깔 한번 붙여줘 볼게요. 이 제품도 뭔가 중간중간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조개 같은 거? 형광색이라 되게 포인트 되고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거. <laughs> 너무 정신없어지긴 했는데 여기 분위기에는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예쁘게 반짝반짝하게 이런 물방울도 너무 예뻤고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뭔가 커튼 같기도 하고 마테처럼 딱 안정감 있게 잡아줘서 마음에 들어요. 세 번째 페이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네 번째 페이지는 이런 노랑 배경에 좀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 이런 느낌의 사진인데 여기는 프라하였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갔던 도시여서 제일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 그런 도시인데 이 사진은 뭔가 해질녘 분위기에다가 이런 노란색의 배경을 갖고 있어서 좀 분위기 있게 꾸며주고 싶어서 이 스티커를 갖고 왔어요. 이것도 제가 아까 사용했던 메이어데이 제품인데 이런 종류도 있고 이런 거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갖고 와봤어요. 이런 것도 있고 핑크 색깔로 이런 것도 있고 적절하게 좀 섞어서 사용해주면 예쁠 것 같아서 얘를 갖고 왔고 여기다가는 이 비즈 빨간 색깔 이걸 써줘볼 거예요. 여기 진주 confetti로 먼저 틀을 좀 잡아준 다음에 어울리는 스티커들을 또 잘라서 같이 한번 붙여줘 볼게요. 이 펜던트를 이런 식으로 붙여줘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짠! 이거 다 잘라가지고 왔는데 자르다 보니까 뭔가 예쁜 것도 너무 많고 쓰고 싶은 것도 많아서 진짜 많이 잘랐거든요? 여기는 아기자기한 스티커보다는 이렇게 스크랩하듯이 붙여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하나씩 붙여볼게요. 일단은 틀을 큰 거 먼저.
이런 고양이도 있어요. 애기 고양이도 있고. 약간 옛날에 잡지 스크랩하던 그런 느낌이다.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이는? 근데 또 그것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여기 나비가 있으니까 좀 색깔이 진한 나비 같은 거 붙여줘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짠! <laughs> 엄청 정신없긴 한데 잡지에서 막 오려가지고 스크랩한 그런 느낌이어서 요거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요거를 이제 다이어리에다가 껴주고 한번 어떻게 꾸몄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다이어리에다가 꽂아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사진만 가지고 이렇게 꾸미는 거는 처음이었는데 진짜 재밌게 잘했어요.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사진 뽑아서 스티커로만 이렇게 꾸며줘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코닥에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폴꾸 겸 스꾸를 해봤는데 또 다음에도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꾸미고 싶을 때는 사진만 뽑아서 바로 꾸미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더 풍성한 다꾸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사진을 이용해서 꾸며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원래는 제가 이 다꾸를 하고 나서 이렇게 뽑은 사진들로 벽에다가 붙여서 꾸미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것까지 하면은 막 영상이 30분이 될 것 같아서 그냥 차라리 이 사진은 다음에 인테리어 영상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항상 매 영상마다 놀러와 주셔서 이렇게 예쁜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또 새로 영상 보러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